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십일월 이십구일 하상문화방송 제백오십팔 회를 시작하겠습니다. 전광진 신부님의 교회 이야기 제삼십칠 회 교회 일치 문제, 아름다운 세상 만들기 원주 까리따스 홍보, 퀴즈온 제구 회 서울 대교구 문정동 본당 대 신대방동 본당, 한국의 성지 제사 회 한국 천주교회 최대 성인 탄생지 서소문 순교성지, 추기경 김수환 이야기 육십일 회 교황 방한과 백삼 위 성인 시성식, 정인주 신부님의 밤의 명상을 끝으로 오늘 방송을 모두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